신도들끼리 폭행을 시키고 그 중에는 가족끼리도 폭행을 시키며 사망사고도 나온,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여러 번 다룬 은혜로교회라는 집단이 있죠. 저희 채널에서도 은혜로교회를 여러 번 다뤘는데 영상을 올릴 때마다 댓글 부대가 출동하더라고요. 그 댓글 부대 중 은혜로교회가 믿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드러난 댓글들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볼게요. 너희는 입을 닫아라. 하나님께서 대언하시는 진리의 성령이시다. 전 세계에서 오직 한 곳, 한 분뿐이시다. 이렇게 교주 유일성을 강조하는 곳이 신천지 말고도 은혜로교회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대언하신, 즉 하나님의 말을 대신 전하는, 대신 말하는 진리의 성령이다 라고 하는데, 성령이라는 글자에서 드러나듯이 성령은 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죠. 하지만 은혜로교회에서는 다르게 생각하나 봅니다. 진리의 성령으로 오신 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세상법에 고소한 모든 자들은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들은 성령을 구체적인 실체가 있는 누군가로 여기고 있는 거죠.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부분은 요한계시록의 구절을 따라서 썼네요. 파노라마는 성령을 세상법에 고소했다고 했는데 영적인 존재를 법으로 고소하는 게 가능한 걸까요? 법적으로는 그렇고 교리적으로는 여호와의 사자를 자칭 이단 연구가가 논할 수 있는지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직 한 곳, 한 분뿐이라는 본인들이 진짜라는 생각하에 나머지 기독교 전부를 자칭교회, 가짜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들이 오히려 사칭 가짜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든 거는 까맣게 잊고 있나 본데요. 자, 한편에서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하고 한편으로는 여호와의 사자라고 하는 존재, 바로 은혜로교회의 교주인 신옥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혜로교회의 영어인 그레이스 로드의 영어 약자인 GR을 프로필 사진으로 하고 있는 주영준이라는 사람이 남긴 댓글에서는 은혜로교회가 신옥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잘 드러납니다. 읽어볼게요. 신옥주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진리의 성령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앞선 댓글에 나왔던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자, 진리의 성령이 바로 육체를 가지고 수명이 있는 한 개인 신옥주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격을 갖춘 사람으로 쓸 때는 로서가 아니라 로서로 써야 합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성령은 상상이 아닌 실상이고 육체를 입은 사람이며 라고 쓰고 있어요. 단어 자체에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영어로 해도 홀리 스피릿이고 히브리어에서 숨이라고 나온 루아흐로 나온 존재가 성령인데 은혜로교회에서는 성령을 육체를 입은 사람이다, 즉 신옥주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댓글 계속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밝히 증거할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고 신옥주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말은 정확하게 신천지의 주장과 일치합니다. 자, 이런 사이비 종교의 특징은 그거예요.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밝히 증거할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다 라고 하는 거는 이미 사도행전에서 성령의 임재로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이비 종교들은 그 성령을 인정하지 않고 그 성령이 바로 교주 자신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성령 강림부터 시작해서 신약성경 전체를 부정하는 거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는 말씀을 온전하게 13년째 이루고 계십니다. 자기들 내부적으로는 그러고 있다고 하네요. 사도 베드로와 수많은 선지자들이 보고자 했던 인자의 날 하루를 보지 못하였으나 신옥주 목사님은 인자의 날 지금 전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여 온전한 진리, 새 언약, 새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기존 천주교나 개신교는 진리가 온전하지 않다, 파편적이다, 부분적이다, 혹은 왜곡되었다, 거짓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새 언약, 새 복음, 이것도 신천지에서 그대로 활용하고 있는 표현들이고요. 새 언약에 따라서 그들의 교주가 육체로 오신 성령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도 아직도 로마 제국, 베드로 초기 기독교하며 하층 수준에 머무르실 겁니까? 라고 하고 있어요. 하층 수준은 누가복음 16장 부자와 같은 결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신천지도 그렇고 은혜로교회도 그렇고 본인들이 가장 높은 진리, 새로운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성당이나 교회에 대해서는 굉장히 수준을 낮게 인식을 합니다. 사실상 교만한 건데 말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도 다뤘지만 이러한 인식 수준이 현실 생활에서도 드러나서 문제가 됩니다. 신천지의 경우에서는 아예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잡혀 죽을 짐승, 도축용 가축으로 여기기 때문에 감염 사태가 터졌을 때 병원에 가서도 온갖 진상짓을 다 벌였죠. 1인실 달라, 죽 달라 그렇게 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아주 상전이죠. 본인들이 왕 같은 존재로서 세상을 다스릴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요. 댓글은 본인에게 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개하고 음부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영원히 사함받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부디 죄를 쌓지 마시고 진리의 성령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은혜로교회에서는 신옥주를 성령이라고 믿기 때문에 신옥주를 반대하는 것은 성령을 훼방한다고 믿고 있네요. 은혜로교회 댓글러들의 특징, 성도 땡땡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리석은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평생 읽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선지자 모세를 언급하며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보아라, 예수님은 사람이다. 우리와 동일하게 육체를 입고 사람으로 오셨다. 이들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심을 받을 것을 읽었어도 믿지 않았다는 증거가 이들이 내뱉은 이 말이 증거다. 진리의 성령 또한 보내실 것을 성경에 기록해 두셨다. 아니, 이미 왔다고요. 2000년 전에. 그들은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 믿지 아니했다. 지금 그리스도인인 당신은 성경을 읽어도 성경을 모른다. 그들과 똑같은 죄를 범하려는가. 성경은 실상인데 이 실상이라는 표현 신천지에서 많이 들어봤죠. 왜 자꾸 헛것을 말하고 헛것을 믿으려 하나. 진리의 성령 또한 육체를 입고 보내심을 입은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애초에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있죠. 구약에서 꾸준히 예언한 이 사람에 대해서는 분명히 육체를 가진 사람으로 인식을 하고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출현할 당시에도 사람들은 육체를 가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일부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고 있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은 분명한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영이에요. 육체를 입는다는 말이 없습니다. 은혜로교회 댓글러들은 신천지와 같은 표현을 계속해서 씁니다. 진리의 성령은 실상으로 오셨고 실상을 보여주시고 실상을 말씀하시고 실상으로 말씀을 이루시고 계신다.
이 실상이라는 게 실체로 드러난 어떤 형상을 얘기하는 건데 신천지에서는 이만희가 되고 은혜로교회에서는 신옥주가 되는 거죠. 이 진리를 아는 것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고 이 진리를 보고 듣는 것이 맹인이었고 소경이었던 내가 드디어 살아났다는 증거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신옥주 목사님은 참 과부이시며 그러고 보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신옥주 씨의 남편에 대한 얘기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진리의 성령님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시지 아니하였다면 여태껏 이뤄온 모든 일들은 그 누구도 할 수 없으셨을 것이다. 신옥주 씨가 뭘 했죠? 뭘 이루었죠? 신도들끼리 가족들끼리 서로 폭행해서 사람을 죽게 한 것? 아동학대와 방임을 한 것? 피지로 집단 이주한다면서 돈은 받아놓고 사람은 쫓아낸 것? 신옥주 씨가 받은 11개의 혐의는 이겁니다. 폭행, 특수폭행, 상해, 중감금, 특수감금, 사기, 상법 위반, 아동복지법 위반, 여기에는 방임과 학대가 있고요. 구체적인 증거를 바탕으로 신옥주 씨는 대법원에서까지 7년형을 판결받았습니다. 은혜로교회 측은 허황되고 과장된 위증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심지어 경찰과 언론이 유착했다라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폭행과 특수폭행을 자행해놓고 사람까지 죽었음에도 신옥주 씨가 감옥에 갇혔다는 게 인권유린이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공권력의 종교 탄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감염병 사태 당시 신천지도 똑같이 주장한 내용이죠. 댓글 계속 볼게요. 죄에 대하여 그 누가 정확하게 말하더냐. 죄가 무엇인지 그 어느 목사가 정확 명확하게 말하더냐. 죄를 알아 씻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목표이며 핵심은 기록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영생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옥주 씨가 말하는 죄가 무엇일까요? 앞서 성령 훼방죄 운운했는데 신옥주 씨는 설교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신 거다. 그런데 그 마귀가 누구냐? 박형택, 이인규다. 박형택, 이인규 이 두 분은 이단 연구가이자 이단 상담가 분들이시고요. 은혜로교회를 최초로 연구하신 분들이죠. 자, 신옥주 씨가 박형택, 이인규 이 두 분에 대해서 마귀라고 지목을 하자 은혜로교회 신도들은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이 두 분을 폭행하고 감금하거나 자료를 갈취하려고 했습니다. 본인들의 폭행은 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들은 마귀를 멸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이것이 폭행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 무서운 집단이죠. 주영준, 인자가 올 때가 바로 지금 이 세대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자의 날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2절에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지금 이때 여호와의 날, 심판날, 세상 끝 말세인 이때이니 당시 제자들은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당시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강림하실 줄 알고 베드로를 비롯해서 공동체를 한 것이지요. 은혜로교회 주장에 따르면은 베드로와 사도들의 공동체, 즉 교회는 제자들의 착각으로 이루어진 가짜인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럼 거기에 성령께서 임하실 리가 없죠. 은혜로교회에서는 교회에 임한 성령을 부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는 인자의 날이 아니었습니다. 2000년이 지나야 되는 때를 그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2000년이 지나서 인자, 즉 구원자로서 오는 자가 바로 신옥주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인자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건데 신옥주 씨가 성령에 이어서 예수님의 자리까지 올라갔네요.
그러나 베드로를 비롯한 거룩한 공동체가 이루어졌음을 기록해두지 않았으면 우리 은혜로교회가 공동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인가요? 사실 길게 이야기했는데 한마디로 압축하면 이겁니다. 성령은 사람이다. 예수님처럼. 예수님 같은 사람인 성령은 누구다? 신옥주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긴 시간 동안 은혜로교회 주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은혜로교회 신도들에게 폭행당하지 않으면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